이 새끼 내려오면 나 죽이려고 저기 밑에다가 깔아놓은 거 봐 저거. 얍. 자, 하나, 둘, 셋. 지금. 아, 자, 됐어. 아, 이 중력이 바뀌면서 점프 뛰는 게 약간 어설퍼 애가. 아, 저, 저. 오케이, 이렇게 하면 먹을 수 있지. 샤샤샤샤. 가자. 아씨, 또야. 대쉬도 안 되네 이거. 하하. 뭐야? 저장! 아, 나 바본가 봐. 아, 나 미쳤나 봐. 아, 때려주세요. 때려, 때려, 때려. 이거, 이건 맞아야 돼, 이건. 아, 젖앙 안 했네. 아. 아, 제발. 그렇지. 됐어. 어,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야, 구슬. 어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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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, 아따, 뭐야, 뭐야! 아, <laughs> 뭐야! 아니, 거기에 왜 가시가 있어? 이 개 같은 동굴, 개, 개, 쌍, 쌍동굴, 개동, 개동굴. 아, 개짱나네. 아, 씨. 아니, 천장에서 저장이 안 된, 안 되니까. 어?
천장에서 저장이 안 된단 말이야. 개 광속으로 가겠습니다. 가르강티야, 가르강티, 가르강티야. 아, 여기다 저장해 그냥. 개가 개가 턱 개가 턱. 오케이, 저장. 잠깐만, 저거 쏴. 여기서 제가 없애고 가야 되겠다. 샷. 저장. 헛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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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. 어, 다행이야. 야! <laughs> 개 같은 거야. <laughs> 완벽해. 저는 어떻게 올라가죠? 아, 알았다. 후. 아, 이 미친 중력.
으치, 완벽해. 헛, 헛, 헛. 오지마, 오지마. 어. 저장됐으네. 아, 저 위에 있어. 어떡해. 아씨, 저 위에 있는 거 어떻게 먹어? 저 뭐야? 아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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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. 어, 뭐야? 어, 뭐야? 뭐야? 씨. 아, 야, 잠깐만, 야, 잠깐만. 죽어, 죽어봐, 죽어봐. 이거 내려놓고 바람이 왼쪽으로 불고 있잖아. 그죠? 오케이, 알았어. 기다려. 어, 어, 아! 헛, 저. 여기서 내려가면 바로 빨려 내려간단 말이야. 버려. 됐어. 참 짊어지고 그대로 뛰어. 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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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죽어, 죽어. 아, 님들 내가 가르쳐달라고 안 했잖아. 좀 조용할래?
어. 헛! 됐어. 올라탔다가 내려놓고 그대로 뛰어서 다시 집어. 올라탄 다음 됐어. 여보세요? 다시 도전! 그렇다면 요렇게 가는 건 어때? 요걸 딱 풀어놓고 바로. 자, 여기서 살짝 풀었을 때 돌아와! 아우, 저 구슬 개 같은 거. 아, 설마 설마 이 가시를 그냥 중력으로 통과하는 건가 아니, 아닌가요? 아, 이 미친. 가시를 U자형으로 통과하는 거 아니야 이거? 이 중력을 이용해서? 이렇게? 이렇게. 그렇다면 여기서 뺑 돌아가지고 여기서 돌다가 그대로 놓고 던져. 날. 자, 가다가 그대로 던져. 가다가 점프. 아, 뭐야.
아, 오케이. 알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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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nderstand. Understand. I understand. 이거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I understand. I understand. 우선 죽어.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. 아유, 오른쪽인데. 아이씨, 빙기 개 구슬 던져 이씨. 착 됐죠? 요 뒤에 있잖아. 샷. 완벽해. 우후! 저장. 그 다음에 저거 먹었으니까 다시 한번 해서 뭐가 아니야. 맞, 맞구만. 자, 여기 내려와서 여기서 이게 중력이 끌어당기고 있는 거잖아. 그, 그대로 내려가면 돼. 이렇게. 오케이? 아야, 잠깐만. 나 버려. 됐어. 완벽해. 저장. 됐어, 됐어. 됐어요. 저 네모난 박스 자체가 중력을 부르는 거라. 샷. 두 개 모자르네. 음, 세이브 했어. 여기다. 구슬 어딨어? 야야야, 왜 글로 가? 아야, 뭐야? 아이씨, 저기 걸려. 됐어요. 됐어요. 으차. 옳지. 자, 내려놓고 충전. 후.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 저장도 되나요, 이거? 어, 오케이, 세이브도 되네. 중간이네. 어. 개하.
제가 여기 있는 한 저 친구들한테 맞지 않습니다. 요! 어치. 어 뭐야? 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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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신당한 느낌? 야, 어디 갔어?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유시간이 따로 있습니다. 야, 이거 타이밍 잘 맞춰야 되겠다. 조진다 이거 게임. 와, 게임 개재밌네 이거. 지금 아씨! 어딜도 어딜 쳐 어딜. 꺼정. 저장. 자, 저장. 저장 안 되네 여기. 누가 아까 여기 저장됐니? 여기 이쯤에서 뛰어내려서 지금! 이야, 나이스! 두 개인데 저 위는 뭐 한 번도 못 봤는데. 지금! 안 돼! 버려! 아, 저 개구리 개새끼. 개구리. 지금! 잠깐만, 이거 잘못된 것 같은 느낌이. 아씨. 아니, 저장 어차피 안 돼. 가만히 있어. 저! 오케이. 헛! 저! 아! <laughs> 개 같은 거.
오케이. 지금. 오케이. 아, 여기서 간 봐야 되겠다. 아, 뭐야. 아, 저 개구리 새끼 진짜 면상 진짜 내가 너 한번 걸리기만 하면 양서류 개 같은 거 피부 호흡하는 거 씨발 피부 구멍에다 씨발 고무로 다 막아버려. 개 같은 거 실리콘 발라가지고 족 같은 새끼 저거. 아, 나 개 같은 개구리 새끼 저거 진짜 죽여버려 내가. 지금 걸렸다. 여기다. 여기다. 여기다 여기. 치사했지만 잘했어. 잠깐만, 불안한걸? 저장. 어디 가니? 왜 이래? 저장해서 다행이야. 자, 이렇게 해서.